안녕하세요. 엄청 오랜만에 영상을 찍어봅니다. 제가 24년 되고는 아직 일기를 한 번도 안 썼거든요. 그리고 24년용 다이어리를 구매했습니다. 이거는 그 블랭크북이라고 하는 60 다이어리인데 기존에 이렇게 똑딱똑딱 열었던 거랑 다르게 이거를 이렇게 빼가지고 이렇게 열어서 쓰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보면은 되게 허전하고 막 이런데 막 표구 해놓고 이렇게 일기 써놓은 거 보고 하니까 이게 너무 예뻐가지고 이 투명링이랑 그래서 이번에는 한번 요거를 사봤습니다. 그래서 일단 제 다이어리를 먼저 셋업해 줄 건데 일단 요런 도미님 인스를 좀 가져왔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도미님 인스를 좀 쓰고, 제가 요즘에 또 파워퍼프걸에 빠져 있어요. 그래서 파워퍼프걸 이거 아이스크림 먹고 이것도 샀거든요. 이거 실 스티커인데, 아니 그 띠부띠부 실인데 이것도 두 개 가져오고, 저는 이 버블을 좋아해요. <laughs> 이렇게 가져오고 또 써보려고 가지고 온 게 이거 제가 초콜릿 먹고 깍두기가 너무 예뻐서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이것도 가지고 왔고, 그리고 또 이번에 키링을 이걸로 한번 달아줘 보려고 얘도 가지고 왔습니다. 그리고 가지고 온 거는 이런 도미님 이거 명함이랑 스티커랑 이것도 이렇게 가지고 왔고, 그리고 이거 산리오 이디야에서 주는 부적인데 제가 이번에 갔을 때 원래 끝났는데 요거를 또 주셨어요. 음료 사 먹었다고. 그래가지고 이거를 또 가지고 와봤습니다. 귀엽죠? 자, 이렇게 재료들로 제가 한번 표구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이거 다이어리 사면서 속지도 여러 개 샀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한번 쓸 수 있으면 같이 써보도록 할게요. 일단 저번 60 다이어리가 좀 너무 화려하게 꾸몄어가지고 이번에는 그냥 인물 느낌으로 간단하게 해보고 싶어서 이렇게 가지고 왔는데, 배경 속지를 원래는 여기서 같이 이렇게 샀어요. 그래서 이거나 이거를 써줘가지고 진짜 완전히 이렇게 러블리 러블리하게 해줄까 했는데 또 이거 보니까 그냥 이렇게 하나씩 자르고 이런 거를 넣어도 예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이 스티커를 모양대로 한번 잘라줘 보겠습니다. 얘는 인스여가지고 잘라줘야 해요. 판 스티커예요. 얘가 너무 예뻐서 얘를 한번 잘라볼게요. 제가 영상을 진짜 안 올린 지 반년 정도 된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약간 슬럼프 기간이기도 했던 것 같고 뭔가 일정이 계속 바빴어요. 그래서 연초에는 일기를 다시 열심히 써봐야지 했었는데 제가 출장을 가게 돼가지고 이번에 다녀와서부터 쓰자 해서 그래서 그냥 2월달 이쯤부터 쓰게 되었습니다. 작년에 12월이랑 이때쯤에는 작년엔 그래도 영상은 안 올려도 일기는 썼었거든요. 근데 해 바뀌고 나서는 진짜 한 번도 못 썼어요. 그래서 이번에 집으로 왔으니까 이거 새로 산 다이어리 펴고 해주고 셋업도 해주고 다이어리를 또 써보려고 합니다. 그거 봤어요. 너무 재밌더라고요, 진짜. 그리고 저는 약간 고구마 드라마면 사이다가 나올 때까지 기다렸다 보거든요. 아무리 재밌어도. 근데 이거는 막 매회 사이다가 나오니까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미친 듯이 보았습니다. 이게 초콜릿 있었던 거라 양쪽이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이 상태로는 못 쓸 것 같은데 한 겹을 뜯어볼까요? 예쁘다. 이거 진짜 예쁘지 않아요? 이 초콜릿 다이소에서 사 먹었거든요. 근데 약간 일본 건 것 같기는 해요. 근데 다이소에서 있길래 사 먹었는데 맛도 맛있어요. 그리고 케이스가 너무 예뻐서 안 버리고 있었습니다. 그래가지고 한번 다꾸를 해볼게요. 표꾸를 해보겠습니다.
이쁘다. 이쁘지 않나요? 저는 너무 <laughs> 이쁘더라고요, 얘가. 얘도 이쁘고 도미니 스티커도 이쁘고. 이렇게 하고, 여기도 마테를 붙여주면 좋을 것 같은데, 이거나 체리 이런 거? 아니면 이것도? 얘는 너무 티나? 얘도 이쁘다. 오, 이쁜데? 이렇게? 얘가 더 이쁜 것 같아요. 그쵸? 이번에 스티커를 또 샀거든요. 아이오 스튜디오에서 스티커를 이것도 다이소에서 스티커 사 먹었는데, 아니 사탕 사 먹었는데 이 봉투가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예쁘게 뜯어먹고 요거를 가져왔습니다. 귀엽죠, 얘도. 여기 이런 폭죽 스티커랑 이런 게 있거든요. 헉, 너무 예쁘죠? 가지고 이것도 한번 쓸 수 있으면 써보려고 가지고 왔습니다. 한번 쓸만한 스티커들이 있는지 이거를 봐볼게요. 이미 한 번씩 다 봐서 스티커도 이렇게 <laughs> 이거 친구가 달래가지고 그 자리에서 하나 줬습니다. 쓸 수 있으면 써볼까요? 이거? 이렇게 여기다 이름 써줘야지. 귀엽다 이거. 이렇게 붙이고 작은 거. 이미 여기가 좀 허전하죠. 여기를 좀 어울리는 떡메모지나 모조지로 채워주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가 좀 가려지면 좋을 것 같고, 여기도 뭘 꽂을 수 있거든요. 근데 꽂는 것보다 이 보이는 게 되게 예쁜 것 같아요. 도미님 스티커가 워낙 예쁘니까 여기다가 어울릴 만한 거를 조금 찾아봐야겠습니다. 아니면 이런 메모지를 한번 붙여볼까요? 또 산리오? 이런 것도 예쁘다. 말이 예뻐가지고 하나 넣어주고 싶어요. 제가 그리고 출장 가자마자 감기가 진짜 심하게 걸려가지고 너무 서러웠잖아요. 타지에서 이렇게 아플 일인가 <laughs> 하면서. 저 약간 이 말이 너무 마음에 들거든요. 이렇게 한번 넣어볼까요? 키티 쪽으로 넣을까요? 예쁜데? 예쁜데? 다 펴꾸하고 다이어리 셋업 해주고 오늘 일기까지 쓰고 자고 싶었는데 지금 표구가 생각보다 너무 <laughs> 어렵게 되고 있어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어떻게, 이쁘다. 이쁘죠? 제가 원하는 약간 느낌이 되고 있습니다. <laughs> 맨 뒷장에 갸루 언니들을 그냥 꽂아줄까요? 사이즈가 딱 맞더라고요. 이렇게. 괜찮은데 얘는? 좀 뒷장이니까, 맨 뒤표지니까 그렇게 자주 볼 것 같지는 않은데, 오, 얘가 또, 이거 명함 너무 예쁘죠? 얘를 꽂아줄까요? 예쁜데? 스프님 따라서 만들었던 파우치인데 진짜 오랜만이죠. 그래서 엽서를 조금 모아놨었는데 이거는 짱구 팝업 갔을 때 받았던 것들이고, 오, 분위기 미쳤다. 너무 예쁘다. <laughs> 이거는 율방곰님 엽서입니다. 앨리스 홀로그램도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렇게 반짝반짝 홀로그램인데 되게 예쁘네요. 얘 뒤에 꽂아줘도 예쁘겠다. 이렇게 뒤에 살짝 꽂아놓을까? 저희 아까부터 이 글씨가 마음에 안 들었거든요. 이렇게 꽂고 위를 이렇게 일단 이렇게 두고 저는 오늘의 일기를 써보겠습니다. 이런 것도 너무 귀엽다.
이렇게 약간 마음에 드는 거 하나씩 찾아가면서 이렇게 셋업을 해주면 될 것 같은데요. 그렇게 어렵게 생각 안 하고 예뻐요. 이거를 하고 이렇게 하는 거는 오, 귀엽다. <laughs> 귀엽죠? 오. 여기 오타가 생겼어요. 안녕하세요. 저 다시 다꾸를 하러 왔습니다. 오늘의 하루 뒤인 저녁이에요. 다이소에 갔더니 요런 짱구 마테가 나왔더라고요. 제가 또 와니야마상을 좋아해서 이거를 골라서 샀는데 그 와니야마상 앞모습 보신 적 있으세요? <laughs> 요렇게 생겼더라고요. 근데 약간 60은 그 딱딱 하는 소리가 있거든요. 열 때 닫을 때 약간 그 맛도 있었는데 요거는 조금 그런 맛은 없네요. 그래서 조금 애매한 공간이라 여기 길쭉한 거 뭐 붙여주고 여기 이렇게 길게 메모지 같은 거 붙여주고 하면 좋을 것 같은데 이런 거를 붙여볼까? 괜찮은 것 같은데요? 이번은 조금 쉬고 3일째에 가려고요. 아싸리 잘 된 것 같아요. 차도 엄청 막힌다고 하더라고요. 오랜만에 이렇게 속지염, 그러니까 뭐지? 이렇게 흰색 속지에 다꾸를 하니까 되게 어색해요. 되게 허전해 보이고. 오랜만에 다꾸 영상 올려서 원래 혼자 다꾸할 때는 되게 맘 편하게 에이 뭐 혼자 보는데 하면서 편하게 다꾸했거든요. 근데 이렇게 영상을 올릴 생각하면서 찍으니까 되게 고민되는 게 많아요. 오랜만에 제 다이어리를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이때 너무 막 북적북적 북적북적하게 해가지고 좀 덜 북적북적하게 하고 싶었는데 이렇게 막상 덜 북적북적하게 하고 나니까 또 뭔가 허전한 것 같고 해서 또 잘 해줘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때 어디까지 영상을 올렸었는지 기억이 안 나는데 이렇게 좀 이렇게 다꾸를 했었거든요. 혼자 본다고 생각하고 막 이렇게 인생 네컷도 엄청 붙이고 끼워놓고 이렇게 <laughs> 했어가지고 다 보여드릴 수는 없을 것 같네요. 이렇게 티켓 같은 것도 다 스크랩을 해두고 했습니다. 이거 마카오에서 받았던 키, 그 홀더인데, 음료 홀더인데 얘도 너무 귀여워가지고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일기는 계속 계속 썼었습니다. 이렇게 안 볼 생각, 이렇게 혼자 쓰니까 되게 편하게 썼었는데 오랜만에 또 이렇게 해보려니까 그렇습니다. 일기를 이렇게 12월까지 쓰다가 1월에는 못 쓰고 처음으로 24년 일기를 쓰는 것 같습니다. 12월 31일까지 딱 썼어요. <laughs> 이렇게 프렐류드 스튜디오 색감이 진짜 예뻤었어요. 너무 예쁘다. 그쵸? 너무 어렵네요. 옛날에는 막 이렇게 여백 없이 꽉꽉 채우는 게 이뻐 보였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막 여기다가 이렇게 붙이고 막 이랬는데 요즘에는 또 여백이 없으면 답답해 보이더라고요. 참 신기해요. 다꾸 트렌드 같은 게 계속 변하는 게 신기해요. 요즘에 이거 제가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 파란색 색이 이쁘고 이 꽃이랑 이런 게 예뻐가지고 제가 그냥 얘가 좀 색감이 자기 주장이 강하잖아요. 그래서 좀 안 어울리고 가끔 튈 때가 있는데 제가 얘를 좋아해서 그냥 여기저기에 막 붙여보고 있어요, 이거를. 그리고 나름 그냥 볼만하다 이러면은 그냥 붙여두고 그랬는데 이번에도 일단 붙여두겠습니다. 그냥 제가 되게 좋아하는 우리 동생이 왔으니까 이런 글씨를 채워볼까요? 얘가 색감이 쨍해가지고 한번 대보기나 할까요? 약간 손 잘린 건데 손인지 모르겠어요. 예쁘다.
이것도 하나 붙여줘 볼까요? 예쁘다. 여기 문구를 한번 잘라서 괜찮으면 써볼까 봐요. 그리고 여기도 원 스티커 하나 붙여주면 좋을 것 같아요. 쌀이 이렇게 하고 저는 약간 얇은 글씨보다 이렇게 좀 두껍게 이렇게 몇 번씩 긋는 글씨를 좋아해가지고 이렇게 한번 썼습니다. 이게 컴퓨터 하는 스티커가 있었던 것 같은데 너가를 빼버릴까요? <laughs> 이렇게 딱 어울리는 것 같은데 이건 요렇게 붙이거나 아니면 이거 보라색? 아, 얘도 귀엽다. 이렇게 하고 포유를 하나 이렇게 일단은 붙이고 여기도 이런 거 작은 거 하나 있으면 붙여볼까요? 이런 거 붙일까? 귀엽다.
딱 들어갔어요. <laughs> 이거 붙여야겠다. 이렇게 어디 여기 붙여줘. 어딘가 붙여주고 내 밥 이거랑 같이 해서 붙일까봐요. 클립. 오, 얘네도 두 명 붙여줘야 돼. 동생 남자친구가 와가지고 셋이서 같이 밥을 먹었거든요. 둘이 너무 예쁘니까 얘네를 또 같이 붙여주고 싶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게 저희가 이때 셋이서 인생 네 것도 찍었어가지고 또 여기 또 뭘 깔아주면 좋겠죠? 얘도 오랜만에 쓰니까 되게 예쁘네요. 조금 두꺼운 것 같아서 조금 이따가 더 반듯하게 해줄게요.
이거 사실 색깔이 조금 많은데 눈에 보이는 게 연두색이어가지고 계속 연두색을 쓰고 있습니다. 사실 이것도 어디다가 뒀는지도 잘 모르겠어요. 마침 또 연두색이 많으니까. <laughs> 이렇게 패치마테에 빠져가지고 이거 두 개를 샀었는데 생각보다 잘 못 쓰고 있어요. 너무 두꺼운기도 하고 그래서 아직은 잘 못 쓰고 있습니다. 귀여운데? 좀 허전해서 색연필로 이렇게 칠해줬습니다. 오랜만에 이걸로 여기다가 써줄까요? 색깔은 아니면 회색? 됐다. 일단 대충 이렇게 꾸며줬거든요. 그래서 좀 허전한 부분 좀 채워주고 마무리하면 될 것 같아요. 단색 마테를 깔아주려다가 이런 하늘색 하트도 잘 어울릴 것 같아가지고 한번 꺼내봤습니다. 이렇게. 요리하는 애는 없지만 이렇게 귀여운 애가 있으니까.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굉장히 오랜만에 다꾸를 해가지고 조금 걱정이 됐는데 그래도 나름 중얼중얼 하면서 재밌게 한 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셨나 싶네요. 제가 요즘 보는 다꾸 유튜버님들은 제가 예전에 했던 요런 스타일을 많이 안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보셨을지, 재밌게 보셨을지 궁금합니다. 오랜만에 찍은 만큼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조금 더 자주 찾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